건강하고 행복한 뽕뉴스. 자, 오늘 리뷰 두 번째 내용입니다. 오늘 콘서트 소식으로서는 세 번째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인가요? 아, 오늘 뭐 라이브부터 영상까지 제가 너무 정신없이 올리다 보니까 그야말로 정신이 없습니다. 자, 하지만 영님에 대한 이 콘서트 내용은요, 더 정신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일 서울 콘서트 피날레 직전까지 이 얘기들이요, 한가득 몰리고 몰려서 뽕뉴스가 신나게 전달드릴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소식부터 굉장합니다. 이런 팬의 글이 올라왔어요. 나는 항상 내가 콘서트 갈 때만 콘서트장에 와봐서 영님의 콘서트가 시작된 이후 콘서트장 밖에 어떤 모습인지 전혀 몰랐어. 오늘 어머니와 함께 표가 없는데도 그냥 한번 와봤거든? 근데 여기 진짜 수천 명 계셔. 원래 이런 거야? 이 다시 이 번 게이트 앞이 영웅님 노래가 잘 들리니까 여기서 진짜 엄청나게 많은 팬들이 바램 노래 삼 단 고음에 엄청나게 환호하고 노래 끝나니까 또 박수치고 응원봉 흔들면서 거의 같이 즐긴다? 또 한 번 영웅님 콘서트 들어간 사람들은 진짜 극소수구나라는 걸 느껴. 앵콜 콘서트 꼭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 거죠. 저도 이제 이 다시 이 번 근처에 있어 봤지만 여기에서 영님의 이 콘서트 홀 목소리가 가장 잘 들린다고 하네요. 그런데 사실 이제 오늘 콘서트가 지금 여덟 시 오십 분 시각이면 앵콜 무대까지 끝이 나면서 이제 아홉 시면 마무리가 될 텐데 어찌됐건 이제 우리에겐 내일 티빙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힘들게 소리로만 듣지 않으셔도 볼 수 있는 순간이 온 거죠. 자, 그렇지만 영님의 후담은요, 쏟아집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 이행시, 우리 영님이 기분 울트라 캡숑 좋다라고 한 말이 벌써 팬들 사이에서 대유행이 됐고요. 이제 기분 좋을 때 울트라 캡숑을 외쳐, 알겠지? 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왠지 영광이가 쓸 것 같은 말도 아니냐 라는 반응도 나오고 있고요. 바텐더가 잘렸대. 무슨 말일까요? 영님의 이 콘서트에 항상 등장하던 테네시 위스키나 서울의 달을 부를 때 나오던 이 바텐더 역할의 댄서분 해고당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보니까 바텐더가 바뀌었나 보네. 비 온다고 하니까 이제는 안 속는다고. 천장 뚜껑 열어달래. 그러면서 그럴 줄 알고 바로 비와 당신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텐더가 바뀌었다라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영님이 해준 것 같고요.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이 안에 와 계시는 팬분들이 속지 않으니까 또 천장 뚜껑 열어달라. 진짜니까. 네, 이렇게 얘기도 했고, 그러면서 천장 뚜껑을 열어줄지도 모르니까 그럴 줄 알고 바로 이렇게 비와 당신의 노래 불렀다라는 겁니다. 이 잔망미의 티키타카가요, 얼마나 빠른지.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뽕뉴스가 오늘 라이브도 크게 진행하고 영상도 연달아서 만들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많이 맛이 갔다라는 거 조금 양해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이런 영웅님의 잔망미에 팬들이 크크크크 어쩌다가 바텐더가 잘린 거냐, 헐 영광이가 먼지 잘릴 줄 알았는데 영광이는 잘릴 것 같으면 자기가 그만뒀다고 이야기할 것 같아. 만담학원 다니나봐 영웅님, 티키타카 봐라. 자, 이런 얘기가 쏟아지고 있고요. 심지어는요, 영웅님한테 건의 좀 해줘. 밖에 기다리고 있는 팬들의 응원봉도 중앙 제어 안 되냐고. <laughs> 무슨 말이냐면 영웅님의 콘서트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콘서트장 내부에서 영웅님의 노래 무대에 맞춰서 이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의 이 응원봉의 색깔 컬러 변화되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콘서트가 열리는 내내 밖에서 영웅님의 노래를 멀리서 들리는 그 소리를 들으며 환호하고 응원봉을 들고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밖에 계신 분들의 응원봉도 좀 중앙 제어가 안 되냐, 이런 <laughs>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현재의 상태인 거죠. 자, 그런 와중에 내 앞으로 지나갔어 라는 글과 함께 알아볼 수 없는 <laughs> 사진이 올라옵니다. 제가 아마 보여드릴 순 없지만 영님이 이렇게 옆으로 지나갔던 것 같아요. 이런 돌출 무대로 지나갔겠죠? 그 순간의 찰나의 모습을 담았는데 영님의 모습이 다 보였던 건 아니고, 예, 허벅지라도 보이니 좋네. <laughs> 그러니까 이 사진을 본 팬들이 보인다 보여. 허벅지라도 봤다. 다리 잘 찍었네. 잘 보여. 허벅지 보인다. 가깝네. 현장감 봐라. 나 착한 사람이다. 보인다. 나도 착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고 했나 봅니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대박이다. 이 미터 다리가 보인다. 얼굴 빼고 다 보여. 크크크. 이런 반응도 터지고 있고요. 심지어는요, 이 손이 참 곱던 그대 노래를 부르면서 이 한 바퀴를 쫙 돌고 중앙 무대로 귀엽게 뛰어가면서 빨리 뛰어가야 돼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숨이 하나도 안 찬 것처럼 노래를 부르냐, 호흡이 대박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영님이 그러니까 이 돌출 무대로 다시 뛰어들어가면서 빨리 돌아가야 돼 라고 외쳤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님이 이제 수많은 팬분들을 보기 위해 무대 여기저기를 뛰어다니다 보니까 숨이 찰만도 한데 이게 현장에서 노래를 듣는 팬들은 신기하다라는 겁니다. 숨이 안 차니까요. 이게 얼마나 호흡량이 길고 깊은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팬들도 영광이는 봐도 봐도 웃기다. 대박이다. 영웅님이 노래 부르고 있는 이 무대, 제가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이 티빙 현장에 올라온 이 무대, 이 무대가 이제 뭐 공개됐으니까 말씀드립니다만 이렇게 뺑글뺑글 돌거든요. 그런데 이게 오르골 있지 않습니까? 오르골? 이렇게 음악 나오는 인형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이 오르골 소리가 흘러나오는, 말 그대로 그 오르골 같다. 그래서 영웅님의 이 무대를 보고 많은 팬들은 오르골이라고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오르골 너무 예쁘다, 환상이다, 대박이다, 딱 요 모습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요, 정말 예쁩니다. 그 예쁜 무대를 우리가 내일 다 같이 안방에서 큰 화면으로 편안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생각만으로 움뽕 차시지 않습니까? 자, 더불어서 이 보금자리 무대까지 공개가 되면서 헐, 너무 잘생겼다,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보고 싶다, 인형이 춤도 추네, 너무 좋다, 미모가 돌았다, 인형 맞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오늘자 아이컨택, 미모가 돌았다. 이 영웅님이 팬분들과 이 큰 화면을 통해서 아이컨택, 눈 마주치는 이벤트 기억나시죠? 오늘 미모가 돌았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이쁘다, 미모가 역대급이다. 오늘 미모는 미친 중에 최고로 미쳤구나. 이 좋은 의미로 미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일 정말 기대하는 이 티빙, 현장에 티빙 부스가 있었다라는 걸 뽕뉴스가 중계를 해드리기도 했는데, 이 티빙 부스에서 받은 중요한 가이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중요한 것 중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이건 제가 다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 어플리케이션이건 티비건 빨리 해두는 게 좋다. 무슨 말이냐면 이 영웅님의 생중계가 진행될 티빙을 미리 켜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내일 당일날 동시 접속자가 많아지면 서버가 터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접속 자체가 안 돼버리는 방송사고가 날 수도 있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만큼 이 씨제이이엔엠 티빙 측에서도 굉장히 긴장할 수밖에 없을 만큼 많은 분들이 몰릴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애시당초 이 티빙에서 콘서트 송출 자체를 세 시 반부터 한다고 합니다. 영님의 콘서트 시작은 사실 다섯 시부터인데 이미 세 시 반부터 아마 미리미리 콘서트 홀로 입장하신 영웅시대 분들이 있는 현장을 보여주면서 아마 동시 생중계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전 엠씨들과 현장에 계신 팬분들과의 이 콘서트 시작 전 이벤트 모습까지 다 영상에 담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미리 켜놓으면 좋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접속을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내일 티빙 콘서트 시작되기 전에 한 세 시 반부터 송출된다고 하니까 그때쯤에 미리 티빙을 켜고 준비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 팬들은 긴장을 하고 있죠. 서버가 터질 수도 있다고 하다니 무섭다. 비상대응으로 내일 일요일인데도 이 티빙 직원들이 출근한다고 합니다. 영웅님의 이 영웅시대 팬층이 워낙 두터워서 겁을 먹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버 터지면 안 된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다음 타이틀곡은 댄스곡으로 가는 게 어떠냐라고 폭탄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무지개가 후속곡으로 나왔는데 이 다음 이 집 앨범에는 한번 댄스곡으로 가는 게 어떠냐. 그래서 영웅님이 직접 다음 타이틀곡은 댄스곡으로 가는 게 어떨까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신이 춤에 너무 자신감이 생겼다고. 팬들이 뭔들 다 좋다라고 하니까 발라드 댄스 둘 다 더블 타이틀을 고려해보겠다. 그러니까 요번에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타이틀곡으로 나왔지만 이 집 앨범 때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와 같은 발라드 곡만 있는 게 아니라 무지개와 같은 댄스곡도 동시 타이틀곡으로 한번 발매를 고려해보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팬들이 왜 빵 터졌냐? 춤신 추망이 돼버려서 너무 재밌다라는 거죠. 더블 타이틀 너무 좋다. 영웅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라는 이야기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심지어 이 헤어 디자이너 쌤, 재영쌤에 대한 이야기를 영웅님이 해줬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인기가 너무 좋아져서 경호원 한 분을 붙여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요즘 자신의 머리가 너무 예쁘지 않냐? 의상도 너무 예쁘지 않냐? 라면서 자랑을 했다고 하네요. 이러니까 제가 한 번은 재영쌤 미용실에 꼭 방문해서 이 뽕뉴스도 머리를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회가 된다면 네, 인터뷰를 하는 것도 참 좋겠는데 그거는 뭐 힘들지 않을까 싶지만 어찌됐건 이 영웅님의 헤어 디자이너 담당쌤도 인기가 너무 많아졌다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크크크 나 경호원 할 수 있는데 어디 멘트 학원 다니는 거 아니냐. 나 사실 코디 선생님과 헤어 디자이너 쌤 나올 때 수고한다고 박수 쳐주고 싶더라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더 재밌었던 건 아비앙또 의상. 이 아비앙또 노래에 나오는 아비안도, 이거는 뭐 내일 이제 서울 콘서트 생중계를 보면 아시게 될 내용이지만 아비안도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비앙또가 왜 나왔는지를 알 수 있는 아비안도. 영님의 이 아비안도 의상은 뭐 티빙에서 이미 공개했으니까 스포가 아니니 그냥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아비앙또 무대 의상인데 이 아비앙또가 아비안도라고 이유 때문에 생긴 유래다라는 이 컨셉 영상을 내일 보실 겁니다. 근데 이 의상을 그대로 챙겨 입고 온 팬분을 보더니 가수 이정현 씨 아니냐 라면서 새끼손가락 춤을 영웅님이 췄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춤이냐? 이정현 씨 아마 아실 거예요. 가수 와라는 노래 혹시 아십니까? 이 와라는 노래 보면은 이정현 씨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새끼손가락으로 마이크를 달고 춤추던 거, 네, 요렇게 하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이제 이정현 씨가 아니라 이정현 씨를 따라한 다른 가수인데, 요렇게 새끼손가락 마이크 요거죠, 요거. 요거를 영웅님이 흉내냈다고 하는데 이 잔망미가 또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지금 뭐 이런 영웅님의 이 잔망미가 폭발해서 너무 귀엽다, 영상 시급하다, 난리 났다, 이런 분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 거죠. 아, 지금 뭐 이거 외에도 뽕뉴스가 전달드릴 내용이 너무 많은데, 아, 오늘 한번 최대한 전달드릴 수 있을 만큼 열심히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변함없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